그리스 신화에 보면 야누스 신이 있습니다. 이 야누스 신은 시작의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야누스의 특징은 얼굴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앞은 미래를 보고요, 뒤는 과거를 봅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도 살아보지 못한 새 날을 살고 있습니다. 이 새 날, 이 날은 지구의 그 어떤 누구도 살아보지 못한 날입니다. 새로움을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가 바로 이 새 날 안에 있습니다. 새 날을 맞은 오늘 우리들은 더러워진 옷을 벗어버리고 그리스도께서 주신 의의 옷으로 새롭게 갈아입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더러워진 옷이 있습니까? 그 옷 입고 새롭게 시작하겠다고요? 아니요. 그 더러워진 옷은 벗어버리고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의의 옷, 그리스도로 옷 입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2026년 새해를 맞은 세 번째 주일입니다. 여러분, 새해에 더러워진 옷을 벗어버리고 의의 새로운 옷을 입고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은요, 참 말씀에 탁월하신 그런 분이십니다. 얼마나 말씀을 탁월하게 전해주시는지 몰라요. 예수님의 말씀의 가르침은 때로는 질문을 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비유로 말씀해 주신 본문입니다. 일명 씨 뿌리는 비유라는 말씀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한 농부가 씨를 뿌리는 것으로 말씀합니다. 농부가 씨를 뿌리는데 뿌려진 그 땅이 각각 다른 땅이라는 거예요. 네 종류의 땅이 나옵니다. 하나는 길가요. 또 다른 하나는 돌밭입니다. 또 하나는 가시떨기이고요. 또 하나는 좋은 땅이라 이야기합니다. 네 종류의 땅, 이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 상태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받는 오늘 우리의 마음 상태가 어떠한가? 저는 2026년 새해를 저희들이 맞이하면서 한 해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말미암아 복 있게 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라고 하시는 이 주님의 말씀에 오늘 우리들이 귀를 기울이고 한 해 동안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겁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이 한 해 동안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우리의 상태가 될 건가 라고 할 때 오늘 이 말씀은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참으로 복 있게 설 수 있는 것인가, 열매 맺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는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돌밭의 마음의 상태는 어떠합니까? 새들이 와서 그 씨앗을 쪼아먹고 맙니다. 가시떨기에 뿌려졌습니다. 흙이 깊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싹이 나오나 금세 어때요? 씨앗이 말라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좋은 땅에 가시떨기에 떨어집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질 때 그 가시의 기운이 그 자라나는 그 씨앗을 온전히 자라지 못하도록 막습니다. 좋은 땅에 떨어지니까 어떻게 됩니까? 100배, 60배, 30배의 결실을 맺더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데 이해하기가 쉽습니까? 어떤 말씀인지 잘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비유의 말씀은 이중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그 말씀이 너무도 쉬워요. 그러나 어떤 이에게는 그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본문 11절 12절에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 그 아는 것을 어떤 이에게는 허락되지만 어떤 이에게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이는 받아서 넉넉하고 풍성하게 되지만 어떤 이는 있는 것도 빼앗긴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비밀을 땅의 언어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떤 이는 그 말씀이 너무나 쉽고 이해하기가 참 좋다는 거예요. 그런데 도대체 무슨 말이냐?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 밭에 씨를 뿌리는 이야기, 농사하는 이야기구나. 농사 이야기구나.
이렇게 이해하신다면 여러분, 뭔가 이상하죠. 예수님께서 뭐 농사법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천국의 비밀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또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는 자들에게는 이 비밀, 이 은혜가, 이 말씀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인지 깨닫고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위대한 설교자였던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잘 이해하지 못하는가? 그 이유는 지적인 교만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적인 교만이 있다는 거예요. 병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그 공간이 없습니다. 지적 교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올 자리가 없도록 밀어내는 겁니다. 또 왜 하나님의 말씀을 좀처럼 받아들이지 못하는가? 그것은 편견 때문이라 했습니다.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를 막습니다. 마음을 굳게 닫아버립니다. 편견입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자신들이 가진 편견으로 귀를 꽉 막았습니다. 주님이 말씀합니다. 듣는 자는 듣고 살아나리라. 그런데 편견으로 인하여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귀를 꽉 막는 겁니다. 또 마음이 완악해졌기 때문이라 이야기했습니다. 육신의 욕망인 것이죠. 육신의 욕망 때문에 이 마음에 기름기가 가득 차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천국 복음은 어떤 면에서 비밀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영적 비밀인 이 천국의 비밀을 깨닫기 위해서 기도하기를 주여 계시의 영을 부어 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바울은 기도했습니다. 에베소서 1장의 말씀이죠. 주여 계시의 영을 내게 주셔서 그 말씀을 잘 깨닫게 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기도 아니겠습니까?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들에게는 참으로 놀라운 은혜가 있지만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도무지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도 천국을 가리켜서 밭에 감춰진 보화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보화를 발견하는 자에게는 너무도 큰 은혜가, 너무도 큰 기쁨이 있지만, 그러나 감춰진 그 보화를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그 보화에 대하여 알지를 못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춰진 보화를 깨닫지 못하더라는 것이죠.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 모든 것을 한 단어로 요약하라 하면 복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의 태도라는 겁니다. 말씀을 어떤 태도로 그 말씀을 받느냐. 이 마태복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해석해 주고 있어요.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받는 오늘 우리들의 태도가 어떠냐? 오늘 우리들의 상태가 어떠냐? 상태를 보니까 어떤 사람은 마치 길가와 같다는 거예요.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이 뿌려졌는데 말씀이 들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새들이 이내 와서 그 말씀을 쪼아 먹습니다. 이 모습을 예수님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사탄이 와서 그 말씀을 다 빼앗아 갔다. 이 자리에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런데 마음의 밭이 얼마나 딱딱한지 길가와 같든지 사탄이 와서요, 그 말씀을 다 사가버리고 마는 거예요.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내 마음의 상태, 심령의 상태가 길가와 같다면요, 지금 사탄이 와서 그 말씀을 다 사갑니다. 내게 말씀이 전혀 머물지를 못하는 거예요. 돌짝과 같은 마음의 이 상태라는 겁니다. 흙이 깊지 못함으로 싹이 나오나 금세 그 싹이 말라 버리고 마더라는 거죠. 오늘 마음의 상태가, 심령의 상태가 돌밭이요, 자갈밭이요.
마음이 이렇게 깊은 은혜가 있어야 되는데 깊지를 못하는 거예요. 심령의 상태가 깊지 못하는 거예요. 흙이 얕으니까 받을 때는 막 기뻐요. 받을 때는 온 세상에 주의 은혜가 내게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충만한 은혜가 있습니다. 그런데 금세 사라지고 마는 거예요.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말씀의 뿌리가 없어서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 곧 넘어지는 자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즉시라는 말과 곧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연거푸 등장합니다. 들을 때는 기쁨이 충만합니다. 반면에 믿음을 쉽게 곧 버린다는 거예요. 인내심이 없습니다. 세 번째, 가시덤불과 같은 이 마음의 상태라는 거죠. 심령의 상태라는 거죠. 말씀을 잘 듣기는 하는데 그대로 살지를 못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결실이 없어요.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는 세상의 염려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재물의 유혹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오늘 본문 13장 22절 말씀 보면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세상에 염려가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재물에 대한 유혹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9장에 보면 부자 청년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과 그 부자 청년이 서로 대화합니다. 이 청년인데 큰 부자예요. 그런데 이 부자인 청년은요, 관원이라고 말씀합니다. 관원. 관원이라고 하는 것은 산헤드린 공회라는 겁니다. 니고데모가 관원이었죠. 산헤드린 공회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국회의원인 거예요. 요즘 표현으로 하면. 이 청년인데 큰 부를 가졌고 또 세상적으로는 출세한 사람입니다. 자, 큰 부를 가졌다는 것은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좋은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 부를 통해서 할 일이 많은 겁니다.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기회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너 그 재산을 나누어서 좀 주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재물을 활용하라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할 때 부자가 어떻게 합니까? 재물이 많은 거로 근심하였다고 했어요. 재물의 유혹에 넘어지는 자였습니다. 주님의 일을 크게 할 수 있는 기회를 그런 놓치고 만 겁니다. 여러분, 재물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어떤 이에게는 재물이 주어지는가 하면 어떤 이에게는 그저 살 만큼 먹고 살 만큼 그 정도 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보면 참 어렵고 힘들게 사는 사람은 주님만이 전부라고 여기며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삽니다. 그런데 많은 부를 가진 사람은 여러 가운데에 그저 신앙생활이 한 부분, 한 요소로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요. 재물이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할 수 있는 많은 기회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못한 경우들이 많이 있음을 봅니다. 왜 결실하지 못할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우리 성도님들 많은 축복을 받기를 원하지만 그 중에 재물의 축복도 함께 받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재물을 통하여서 주님 일함에 여러분 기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주님 앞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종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좋은 땅에 대하여 말씀하죠. 좋은 땅에 뿌려졌을 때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23절 말씀 보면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마태복음에 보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표현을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땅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착한 마음으로, 좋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설교가 무엇입니까? 설교는 계시의 완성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의 우리의 언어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언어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듣는 겁니다. 계시의 총 완결체로 여러분은 지금 듣고 있는 거예요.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선포된 내 귀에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금 이 설교가 여러분의 귀에 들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설교는 계시의 완성입니다. 완성된 것으로 여러분이 듣고 있는 거예요. 이 설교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생명의 복음으로서 이 설교가 여러분의 귀에 지금 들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설교가 여러분의 귀에 들릴 때 여러분은 사람의 말로 들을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을 것인가? 여러분은 어떠합니까? 사람의 말로 들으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습니까? 설교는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설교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성도님들에게 계시의 완성으로 전해지는 그 책임을 설교자가 갖는 겁니다. 그 책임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 책임으로 오늘 이 시간 계시의 완성된 것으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 설교의 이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것인가, 사람의 말로 들을 것인가? 사람의 말로 들으면 다 사탄이 쪼아가고 먹고 말아버릴 겁니다. 그리고 그저 우리 귀에 좋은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구나. 흙이 얕아서 정말 받을 때는 기쁨으로 받고 지나고 나면 그 말씀이 뭐지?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 거지? 하고 다 사라져버리고 말 겁니다. 2026년 한 해 동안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 교회에 와서 완성된 계시로서 설교를 듣게 될 것입니다. 들을 때 어떤 이는 결실하여서 100배, 60배, 혹 30배의 결실을 맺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지는 자도 있을 겁니다.
설교자로서 계시에 완성된 하나님의 말씀을 성도님들에게 전할 때 어떤 메시지가 전해질까요? 예배 생활을 잘 하십시오. 바른 예배자가 되십시오. 하나님 앞에 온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하십시오. 주일을 잘 성수하십시오. 그리고 바른 헌금 생활을 하십시오. 가정을 잘 지키고 돌보십시오. 그리고 주어진 직분을 잘 감당하십시오. 이런 메시지들이 이 설교 강단을 통해서 전해질 것입니다. 그럴 때 어떤 이는 그 말씀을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생명의 말씀을 듣고, 야, 그렇게 살아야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내가 살아야 내가 살지 않겠냐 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때로는 회개도 하면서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자신을 늘 성찰하며 우리를 바르게 세워갈 것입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는 저 이야기 나 들으라고 하네 하면서 시험 드는 자도 말씀 안에서 또 시험 드는 자도 생기게 될 것입니다. 내게 주시는 말씀이냐? 나 들으라고 하네? 라고 하는 말로 들을 것인가? 설교자는 말씀을 듣고 자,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성장하고 바르게 성장하고 은혜 가운데 굳게 서기를 바랄 겁니다. 이것이 설교자의 마음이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리라 믿습니다. 말씀을 듣고 자라날 것인가? 그 말씀에 걸려 넘어지는 자가 될 것인가? 요한복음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뒤돌아섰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너희도 나를 떠나려느냐? 할 때 베드로가 뭐라 말씀합니까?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우리가 어디로 가오리까? 말씀을 듣고 걸려 넘어지는 자들이 있는가 하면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영생의 말씀, 생명의 말씀으로 자라나는 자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느 편에 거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고 한 해 동안 말씀의 은혜로 번성하고 성장하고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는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땅은요, 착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 했어요. 또 좋은 땅은요, 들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지키고 인내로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가시떨기에 떨어진 그 씨앗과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은요, 같으면서도 달라요. 어떤 면에서 같냐면 똑같이 자라나기는 같이 자라나요. 그런데 어디에서 달라지냐면 결실하느냐 결실하지 못하느냐. 왜 결실하고 어떤 데는 결실하지 못할까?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두 가지예요. 결실하는 데는요, 반드시 순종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인내예요. 순종하고 인내할 때 마침내 결실하게 되는 겁니다. 말씀을 들었어요. 자라난 듯해요. 그런데 순종하지 않아요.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분명히 들었어요. 그런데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인내하지를 못하는 겁니다. 마침내 결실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결실할 때 오늘 말씀하고 있죠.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올 한 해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들려질 때 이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여 그리고 마침내 인내로서 나아갈 때 아름다운 결실을 맺게 되듯 오늘 우리들이 다 결실 맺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